네, 안녕하세요. 영화 스물 연출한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laughs> 너무 일까지. 네, 개봉 첫날, 예, 맞고요. 어, 개봉 첫날 이렇게 늦은 시간인데 자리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물에서 건우 역을 맡은 김태형 이준호입니다. 여기가 기자 간담회 자리인지 모를 정도로 정말 어, 많은 플래시를 터지고 있는데 그만큼 어, 여러분들께서 저희 영화에 관심 많이 가져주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첫 개봉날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재밌게 봐주시고 주위 사람들한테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예, 저는 스물에서 김경재 역할을 맡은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제 저희 개봉 날 무대 인사의 마지막 관입니다. 어, 여러분들 너무 재미, <laughs> 여기 준호 씨 관인가요? <laughs> 되게 <laughs> 저도 준호 씨 좋아합니다. 네. 여러분, 저희 영화 정말 재밌게 찍었으니까요. 재밌게 보시고요. 또 저희와 같이 재밌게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돌아가셔서 어, 주변 분들에게 입소문 많이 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영화 이제 곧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치호 역을 맡은 김우빈입니다. 아우, 예. 파이팅인데요. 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이렇게 고마워요. 네, 이렇게 개봉 첫날부터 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미있을 겁니다. 어, 즐기다 어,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laughs> 아직 일교차가 심하니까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영화를 위해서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뜨겁게 환호해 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시간 마련했는데요. 행운의 주인공 한 분을 모셔서 치킨 상품권과 함께 단체 포옹의 시간 하겠습니다. 감독님이 뽑아주실게요.
에프 사 번이요.
네, 에프 사 번 나와주세요. 예, 에프 사 번.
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감독님. 예, 친구분과 야식 드시라고 펠리카나 상품권 주셨고요. 중앙에 자리해주세요. 가운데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하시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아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감독님 인사말 듣고
영화 재밌을 겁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차렷, 경례.
저희 하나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늘 개봉 첫날이고 마지막 관이어서 여러분들이랑 배우님들, 감독님이랑 단체 사진 찍었으면 좋겠어서요. 그렇죠? 네, 그러면 배우, 감독님, 배우님, 무릎, 무릎 꿇고 앉아서 이쪽 바라봐 주실게요. 이쪽 봐주세요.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 스물 대박하면서 이렇게 V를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스물 대박! 네, 감사합니다. 재미있는 관람 되세요.